이게 뭔가, 아, 모르겠네. 이게 뭔가 이걸 비밀번호로 뭔가를 해야 되는 건가? 아, 그걸 모르겠네. 왜 여기가 안 열릴까요? 왜 여기가 안 열릴까? 외계인이 있다고? 이거 뭐야? 옷걸이 같은데? 아, 아니 이러면 어떻게 찾냐고. <laughs> 아니 뭐냐고 이거. 와, 이렇게 이게 이렇게 숨어 있다고? 와, 진짜 한참 찾았네. 아, 이거 음식을 찾아야 돼 이제. 자, 냉장고 오케이. 자, 됐죠? 그 다음에 이거 찾아주고, 그 다음에 차키. 자, 키. 키 어디 있죠? 오케이, 여기 있다. 여기 있죠? 나이스. 아, 드디어 됐네. 아, 한참 찾았네 이거. 아, 자, 여기 여기랑 여기 두 개 다 찾았고, 나이스. 됐죠? 십사 스테이지 전부 다 찾았고, 자, 건너뛰기. 자, 그러면은 잠시만, 얼마나 남은 거지? 지금 십오 스테이지죠? 자, 일 스테이지 한 개 안 못 찾았고, 십오 스테이지, 그 다음에 일 스테이지 빼고 다 찾았네 지금. 그 다음에 이 스테이지가, 아, 이십오 스테이지까지 있어. 그럼 일, 일 스테이지 찾아봐봐 다시. 자, 내가 뭘 못 찾았지? 아, 이걸 못 찾- 찾았구나. 어, 바비가 또 숨긴 것 같아요. 맞다 맞다. 이거 내가 총 찾다가 못 찾았지.
오케이, 찾았죠? 나이스. 자, 그러면은 모두 전부 다 찾았습니다. 전부 다 찾았고, 자, 십오 스테이지, 십오 스테이지 시작. 자, 건너뛰기. 자, 그러면은 음, 일단 얘, 얘 먼저. 파란색? 파란색이 여기잖아. 여기 그림 있나 본데? 나이스. 그림 찾았고요. 자, 그림 찾았고, 이렇게 외계인 같이 생긴 녀석. 자, 외계인 같이 생긴 녀석 어디 있을까? 이게 뭐야? 자, 이, 얘. 얘를 찾아야 되는구나. 오케이. 어, 얘 찾았고요. 오케이. 얘 찾았고, 뭔가 요, 여기도. 어, 여기 한 마리 찾았고, 어, 오케이. 한 마리 찾았고. 자, 사이버 스페이스는 여전히 수동으로 완성해야 합니다. 어디 있을까? 사이버 스페이스.
여기 찾아봅시다. 그 다음 여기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두 마리 남았죠? 어, 여기 뭔가 많은데? 여기 왠지 있을 것 같은데? 어, 뭐야. 뭐 찾았는데? 어, 여기 있다. 자, 한 마리 찾았고, 한 마리 남았죠, 이제? 자, 한 마리 어디 있을까? 왠지 이쪽, 이쪽쯤에 있을 것 같은데? 어, 여기, 여기, 여기 수상한데? 이거 뭐야? 이거 아니고. 여긴 다 찾아본 것 같고. 어, 여기 있다. 찾았죠? 나이스. 이거 다 찾았고. 그 다음에, 자, 첫 번째 거 찾았고, 두 번째 거는 배터리는 태양 에너지로 최대까지 충전되었습니다. 태양 에너지로 충전되었다. 그러면 어, 태양 에너지 충전하는 곳. 어, 이거 뭐야? 이거 좀 이따 찾는 걸로 하고, 태양 에너지 충전하는 곳 어디 있을까? 여기 이런 데 있진 않겠지? 태양 에너지 충전, 여기, 여기, 여기겠지? 여기에 있고, 여기서 배터리 여기 있다. 찾았죠? 나이스. 뭐야? 자, 그 다음에 얘는 트리하우스는 완벽한 관찰 지점입니다. 관찰 지점.
관찰 지점? 뭔가 둘러보기 좋은 곳? 이게 뭐지? Treehouse. Treehouse란 뭔가 이거 이건가? 아닌데? 뭔가 나무처럼 생겨서 treehouse인가? 어? 관찰하기 좋은 곳 여기인 것 같은데 그러면? 여기 있다. 오케이. 여기서? 여기 있죠? 찾았죠? 찾았고요. 자, 그 다음에 얘, 얘는 물, 물놀이 하는 곳. 아까 어디 있었어? 물놀이. 여기 있죠? 여기서 물놀이 하는 거 요 말도, 어, 여기 있다. 여기도 있다. 여기 아니고. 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앤더슨 씨, 죄송하지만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이거 아니야? 아닌데? 앤더슨 씨, 죄송하지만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왜 전화를 받을 수 없죠? 이거 아니야? 아닌데? 뭐 똑같이 생, 생긴 거 아니야? 안경만 다른 거야? 뭐지? 얘 같은데? 자, 전화를 받기 곤란한 사람일 것 같은 사람. 어, 누가 있을까? 자, 이건 잘 모르겠네. 이, 이거. 제가 이 길에서 가장 빨리 달려요. 길에서 제일 뭔가 급하게 급하게 다니는 친구. 누가 있을까?
여기 아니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laughs> 진짜처럼 작동하지만 션은 여전히 의심스러워합니다. 어, 여기다. 찾았죠? 자, 찾았고. 자, 그 다음에 트래비스는 미끄럼틀 타는 것에 지쳤지만 멈출 줄 모릅니다. 미끄럼틀. 미끄럼틀 탈 만한 데가 어디 있을까? 놀이기, 놀이기구 여기다. 여기에 이거죠? 오케이, 찾았고요. 그 다음에 망치, 붐해머, 데미지 이십에서 사십, 플러스 오, 민첩성, 팔 체력. 왜 이렇게 강력한 무기를 버렸을까요? 왜 이렇게 강력한 무기를 버렸냐고? 이게 뭐야? 너 왜 숨어있니? 왜 강력한 무기를 버렸을까? 자, 망치가 있을 만한 곳은 여기인데? 자, 망치가 있을 만한 곳. 여기도 망치 있고. 아, 이 망치 아닌가? 아니, 망치를 버렸을 만한 곳이 어디 있지? 어, 뭐야?
망치 이것도 잘 모르겠네. 망치. 망치를 왜 버렸지? 어, 여기 있다. 아, 그래서 전화를 받을 수 없다고? 아, 그래서 여기, 여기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망치랑 이거. 요, 레리는 이거잖아. 그럼 여기 파란색 이거잖아. 레리가 나갔어요. 외계인들이 액체를 펌프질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만약 그렇게 된다면 상황이 나빠질 것입니다. 나갔다고? 여기 아니야? 여기네. 오케이, 찾았죠? 자, 그 다음에 망치. 망치만 찾으면 돼. Boom hammer damage. 아, boom hammer, boom hammer. 왜 그런 망치의 특징이 있지? 이거, 이거 뭘까? 망치, 여기 어딘가 망치가 있을까? 여기 망치 없고.
이게 무슨 뜻일까? 붐 해머 데, 데미지 이십 마이너스 사십, 이십에서 사십, 플러스 오 민첩성, 팔 체력. 왜 이렇게 강력한 무기를 버렸을까요? 뭔가 아이들이 놀고 있는 그런 느낌인데? 아이들이 망치를 가지고 놀다가 버렸다. 그럼 놀이터에 있을 것 같은데? 이런데? 아니면은 공사장, 아까 그 공사장, 뭐 워크샵. 뭐 여기 아니야? 오케이, 나이스. 아, 왜 버렸을까요? 아, 여기서 있고 있구나. 그래서 그렇구나. 쓰레기장에 있다고. 오케이, 다음판.